2월 24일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우리교회 한승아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은 시편 46편입니다. 오늘 시는 우리에게 찬양으로 친숙한 시인데요. 바로 지금 들려주시는 이 찬양, 그 복음성가 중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는 익숙한 이 찬양도요. 바로 시편의 가사를, 오늘 시편의 가사를 통해서 만들어진 찬양입니다. 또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이 찬양 아시죠? 이 찬송가 585장인데요. 이 역시 오늘 본문인 시편 46편에서 영감을 받은 마틴 루터가 작사한 찬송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인 시편 46편을요, 마틴 루터의 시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인 이 시편 46편은요, 굳이 저와 같은 목사가 일일이 말씀을 설명하지 아니어도 그냥 읽기만 해도 이해가 되며 가슴에 와 닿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시 핵심 주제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시온은 결코 흔들리지 않으며 오히려 생명의 강줄이 흘러 기쁨이 넘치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고 4절과 5절에서 시인은 말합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는 이방 민족들은 하나님이 일하시기만 하면 그 하나님의 권능에 소리 지르며 녹아내린다고 6절이 말하고 있고요. 실제로 하나님은 사람들이 두려워할 정도로 무서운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것을 보고 하나님을 느껴야 한다고, 하나님을 두려움을 느껴야 한다고 오늘 본문 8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시는 것은 이 땅의 전쟁이 그치고 악한 세력이 그쳐지고 하나님의 평강과 화평이 세워지는 것을 바라시기 때문이죠. 그게 9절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세상의 전쟁과 혼돈을 제압하실 수 있는 분, 그리고 이 땅의 모든 폭력과 억압으로부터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1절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피난처요 힘과 도움이시라고 고백하면서 설사 세상이 뒤집힐 천재지변이 일어난다 해도 두렵지 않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루터가 오늘 시편을 근거로 찬송가 585장을 작사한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루터 당시 그 타락한 카톨릭이 점점 타락해서 드디어 면죄부를 파는 지경까지 이르렀잖아요. 그러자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던 루터는 불의에 대하여 드디어 목소리를 냅니다. 1517년 10월 30일 마틴 루터는 비텐베르그 대학교 그 교회문에 면죄부에 대하여 그 잘못을 반박하는, 카톨릭에 대하여 잘못을 반복하는 95개조의 반박문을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이 루터의 반박문이 독일 전역으로 퍼져나갔죠. 당시 카톨릭 사제였던 루터의 이런 행동에 교황청은 중징계를 내렸고요. 루터는 교황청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동일하지만 힘과 권세가 있는 기득권층들과 맞서서 한 개인이 싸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떤 한 개인이, 그것도 어떠한 권세도 없는 일반인이 자신이 몸담고 있는 공동체의 잘못을 비판하고 개혁을 시도한다는 것은 목숨을 담보로 하는 것과 같습니다. 루터 역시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겠습니까? 그럴 때 힘을 얻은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이 시편 46편인 거죠. 실제로 루터는 교황청으로부터 정죄를 당한 해인 1520년에요. 선행론, 또 독일의 기독교인 귀족에게, 또 교회의 바벨론포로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같은 기독교의 정통성을 세우는 주요한 논문을 쓰게 됩니다. 이뿐 아닙니다. 루터는 이 네 편의 논문을 쓴 1년 후에요. 그 1521년 12월부터 다음해 9월까지 라틴어로 되어 있던 성경을 자국민인 독일의 평민들이 읽을 수 있도록 번역까지 합니다. 당시에 읽을 수 없는 라틴어로 된 성경 때문에 성경을 몰랐던 사람들은, 독일 사람들은 이 루터의 공헌으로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이 독일어 성경은 이뿐 아니라 몇백 년이 흘러서 독일의 통일과 또 독일 문학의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게 되는 데까지 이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을 위협하는 타락한 교황청과 싸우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무섭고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루터는 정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피난처요 환난 중에 큰 도움이 되실 것을 믿고 그리고 그것을 믿고 그렇게 담대하게 자신의 일들을 감당했기 때문에 오늘날 개신교가 탄생하는 종교개혁의 중심 인물이 될 뿐만 아니라요, 세상의 인문학과 또 역사에 영향을 미치게 된 거죠.
현재 1년 이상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로 우리 모두가 지쳐있죠? 지쳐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많은 어려움과 환난을 겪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가 아는 성도님들 혹은 또 지인들도 매출의 절반 또 소득의 감소로 힘들어하시는 거 저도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코로나만으로도 버거운 지금 미얀마에서는요, 군부 쿠데타까지 벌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미얀마 군부는 국가 고문과 대통령까지 감금하여 쿠데타를 일으켰죠. 이 사태에 대해서 조금 모르시는 분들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요. 미얀마는 1948년 영국에서 독립했거든요. 근데 이제 1962년에 군부의 쿠데타로 2015년까지 군부가 장기 집권을 합니다. 53년 동안요. 그러다가 2015년에 문민정부가 들어서면서 드디어 53년간의 군부 독재가 끝이 내죠. 그리고 5년 임기를 마치고 지난해 12월에 총선에서도 문민정부가 83%의 지지로 다시 승리를 얻어서 이제 다시 제2기의 문민정부가 출범했는데요. 그러자 군부가 부정선거 의혹을 꾸준히 제기하고 선관위는 증거 불충분으로 이를 기각했거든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군부가 드디어 쿠데타를 일으킨 거죠. 현재 이에 항의하는 국민들을 무력으로 진압하고 있고요. 외부에 이 소식을 알리려는 자국민을 막기 위해서요. 인터넷 등의 통신망을 지금 군부가 차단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에 며칠 전에 그 미얀마에 있는 다곤대학의 그 한국어과 대학생들이 한국 대사관에 편지를 전달한 후 그 앞에 무릎을 꿇고 도움을 요청하는 장면이 화제인데요. 잠시 좀 들어보시면,
도와주세요. 우리의 미래, 우리나라의 미래를 좀 도와주십시오. 제발요. 제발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많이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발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유튜브에 이 영상이 나와 있는데 한번 찾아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이 학생들이 얼마나 무릎을 꿇고 눈물로 호소하는지 얼마나 절박한지 들리십니까? 여러분 이 영상을 보면서 제가 예수를 믿는 제가요, 바로 지금 미얀마 안에 있는 저 학생들 처지라고 할 때 나는 과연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는 이 담대한 믿음을 견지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오늘 시편의 시인처럼 하나님 저들의 피난처가 되어달라고, 전쟁을 그치고 화평을 가져오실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고 절로 기도하게 되더군요.
4차 산업혁명과 AI 시대를 논하며 인간의 지식과 능력을 자랑하던 그때 한창 때에 우리는 1년 이상이나 사람이 전혀 손쓸 수 없는 코로나 시대를 겪고 있죠. 아울러 미얀마 사태와 같이 아직도 강한 힘과 폭력으로 약자들을 지배하려는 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공존하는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요. 사람의 악함과 무능력과 한계를 다시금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참으로 우리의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절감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악이 제거되고 정말 모든 전쟁이 온전하게 그치게 될 때는 종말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최종의 심판때가 될 것입니다. 이 땅의 심판이 시작될 때 그제서야 어리석은 사람들은 오늘 본문 9절 10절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깨닫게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될 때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며 정의와 공의이신 하나님 편에 함께 서 있던 신실한 주의 백성들은 오늘 시인이 말하는 것처럼 구원과 기쁨의 축제를 벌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마지막 절에서 다시 한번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라고 반복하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잘 압니다. 이 말씀을 듣는 사역자들 또 성도님들이 얼마나 버겁고 힘겨운 삶을 살고 있는 거 잘 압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또 연약한 우리들은 미얀마에 저 울부짖는 사람들의 저 두려움과 저 힘겨움보다 당장 내 발등에 떨어진 아주 작은 불행이 더 크고 힘겹게 느껴지는 것도 잘 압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시편의 이 시인의 말씀과 또 이 시인의 시와 또 마틴 루터의 싸움과 미얀마 사람들의 저 울부짖음으로 우리 믿음의 그릇을 좀 더 넓혀 보았으면 합니다. 루터에게 피난처가 되시고 힘이 되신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피난처가 되시고 힘이 되십니다. 그리고 나의 불행만으로 하나님께 피난처가 되시고 도움이 될 것을 요청하는 데서 그치지 말고요. 미얀마 사태처럼 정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는 곳을 위해 기도하고 또 그것에 관심을 갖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세계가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면 불의한 세력들은 더욱 맘 놓고 폭력적으로 약자들을 괴롭힐 것입니다. 루터가 관심을 가지고 불의한, 악한, 타락한 카톨릭과 싸웠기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것처럼요. 동일하게 그리스도인들이 악한 영과의 전쟁에 손 놓고 있으면 어느새 우리 모두는 악한 영의 밥이 되고 말 것입니다.
루터가 암울한 시대 속에서, 그런 시대 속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을 피난처 삼아 종교개혁이라는 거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갔던 것처럼요. 우리 역시 지금 코로나와 그 밖에 암울한 환경에 굴복하는 게 아니라요. 오히려 이러한 암울한 시대에 하나님을 피난처 삼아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신실하게 신앙을 지켜가자고요. 그럴 때 우리 인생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들이 쓰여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어려움만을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요. 미얀마를 비롯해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모든 나라와 족속들을 위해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면 어떨까 싶습니다. 부디 하나님을 피난처 삼아 죄와 악한 세력들로부터 승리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